중동의 석유 이권 쟁탈전으로 가기 전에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하나는 휘발유의 부상, 그리고 왜 중동이 중요해졌는지입니다. 석유는 1859년 타이터스빌에서 처음 시추되었을 때부터 등유만 중요했어요. 휘발유는 쳐다도 안 봤어요. 그러다 전구가 발명되고 상용화되면서 등유의 비중이 작아지고 자동차가 널리 보급되면서 휘발유가 중요해집니다. 자동차용 휘발유 엔진을 처음 발명한 사람은 독일 엔지니어인 고틀리에프 다임러였습니다. 상용화한 사람은 포드 자동차로 유명한 헨리 포드였습니다. 1905년 휘발유로 움직이는 자동차는 증기기관차와 전기기관차와의 경쟁에서 완전히 승리했고요. 미국에 등록된 자동차는 1900년 8,000대에서 1912년 90만 2,000대, 1920년대 말에는 2,310만 대로 증가합니다. 휘발유 가격도 1892년 갤런당 2센트에서 1911년 10월 갤런당 9.5센트, 1913년 1월 17센트로 인상됩니다.